야, 또 달라, 또 달라, 여기도. 와, 야, 저기는 돌 너무 흔들린다. 항상 함께하는 성산. 좋은 것 같아. 아, 이제 바다 바람 너무 많이 불고 음식 먹은 지 얼마 안 됐지만 거리상 국수도 먹어야겠다. 바로 섭지코지 거기서 가면 30분 정도 걷고 거기서 이제 버스를 타고 사려니 숲길로 이제 이동. 와, 바람 안 부니까 너무 덥다. 근데 이럴 때 진짜 히치하이킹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다. 광치기해변 드디어 제주도에 두 군데를 들렸다. 맛있겠다. 뭐든지 진짜 제주도. 누가 또 분명 찍어달라 할 텐데 이게 진짜 야자수 심은 건가? 근데? 가짜로 심지는 않을 것 같아. 근데 이렇게 또 잘하니까 확실히 조건이 딱 맞기는 맞나 보다. 뭔가 좀 더 있어 보이는 쪽으로 왔네. 그러고 보니까. 아, 근데 흑돼지도 먹어봐야 되고 또 먹어봐야 되고 또 까먹었어? 딱새우. 뭐 해산물 좀 먹어봐야 되긴 하는데 얘가 안 찾아오나? 오구나. 챙기고 해야 되는 건가? 우와, 여기 가도 되는 그 맞아? 가보자, 그래도. 아, 드르쿤다. 오, 여기도 찾아봤던 건데. 근데 뭐 파는지 모르겠네. 아, 진짜다. 나 맞게 가고 있는 거 맞나? 여기가 입구. 스튜디오. 우와. 안에가 다 포토존이야, 포토존. 실질적으로 좀 놀이동산 같은 것도 있는데? 야, 카페도 이쁘다. 시원하네. 야, 여기 완전 진짜 포토존. 대박. 누가 나 안 찍어주지? 내가 날 찍어야겠다. 카라반이 예약해야 되는구나. 저 진짜 이쁘다. 나중에 카라반에서 자야겠는데? 자, 잠깐 쉬니까 비 그쳐가지고 일단 빠르게 이동하겠습니다. 여기 진짜 좋다는데, 드르쿤다. 오케이, 이동. 자장남 아까 혼자서 막 사진 찍고 하더만. 자, 오, 사진 진짜 대박. 진짜 잘 해놨다. 너무 빠르네. 아니, 진짜 사진 찍고 싶은 데는 많은데, 하, 또 비가 또 내리냐. 그냥 가야겠다. 비 너무 많이 내리네. 잘 보다 갑니다.
유채꽃. 아, 이게 유명하지 않아. 아, 풍선이네. 참 쉬는 게 나아. 이런 거는 아, 걷다 보니 다 왔네. 요거. 차 없을 때 잘 건너서. 아, 저기 근데 진짜 유명한가 보다. 차 주차하러 들어가시는 거 있지? 아, 아직 힘들진 않으니까. 우와, 제주버스. 뭔가 감성적으로 적어놨다. 아, 여기 진짜 사람, 우와, 진짜 많다. 여기는 한번 와보길 잘한 것 같은데 일단은 맛을 봐야겠어요. 원래 제주 고기국수가 좀 진하다고 했으니까, 그 예전에 하남에서 먹어본 고기국수가 다였는데, 원래 공항에서 이제 내리자마자 처음 먹어보고, 근데 그걸로는 좀 부족한 것 같으니까 고기국수를 최대한 많이 먹고 가는 게 이번에 제주도에 온 목적. 아, 저 웨이팅 있구나. 큰일 났네. 야, 아깝다.